안녕하십니까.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경산시 갑제동에 위치한 련담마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제 오늘 주인공 주택은 바로 이 주택 되겠습니다. 먼저 전원주택에서의 삶의 장점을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전원주택은 무엇보다도 이렇게 자연과 가까이에서 생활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푸른 산과 맑은 공기, 조용한 환경에서 가족들과 함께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자연 속에서 뛰어놀 수 있는 최고의 환경입니다. 또한 개별 정원과 이렇게 마당에 있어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꾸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베큐 파티를 열거나 또 텃밭을 가꿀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자, 여기 지금 주차될 수 있는 공간인데 공부상에는 주차장이 한 대입니다. 그렇지만은 여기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 또 앞에 여기 도로 부분에도 주차가 가능해서 이렇게 주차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수도가, 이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여기 입구에 바로 수전 하나 빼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 아마 요거는 유시수 같은데 나무와 이 조경수들이 이렇게 한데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 울타리 쪽을 이렇게 쭉 보시면 경계가 확인이 표시가 나는 그런 곳이고, 잔디가 너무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잔디가 지금 여름에 와서 보셨으면 더 좋았을 건데 지금 잔디 겨울이지만은 너무 잘 살아있다는 거 표시가 납니다. 그럼 외곽 한번 살펴보고 제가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지목이 대지고 면적이 395제곱미터 119평입니다. 요 건축 면적은 72.6제곱미터 22평이고 연면적이 99.92제곱미터 30평입니다. 요 1층이 58.7제곱미터 18평, 2층이 40.32제곱미터 12평입니다. 요 주용도는 단독주택이고 주구조는 2제로 특허 철골 구조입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2022년 7월 29일 되겠습니다. 여기 내부 구조는 조금 이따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고, 아까 수도는 상수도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또 특이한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요 시스템 에어컨이 또 다 되어 있고, 또 난방은 지열 히터 이렇게 펌프를 이용해서 지열을 이용해서 이렇게 난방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LPG 가스통을 이렇게 보관하는 곳이고, 여기 LPG 보일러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제가 먼저 지열 보일러실 한번 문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 지열 보일러실입니다. 예, 여기 굉장히 훈훈합니다. 지금 안쪽에 훈훈하고 예, 열기가 있는데 이곳이 요게 이제 지열 펌프 같습니다. 요 지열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일러를 사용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곳은 LPG 요 가스 보일러실입니다. 여기 LPG 가스 이렇게 보일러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열을 하시다가 이렇게 조금 부족하면은 이제 LPG로 이렇게 전환해서 되는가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외부는 거의 다 돌아본 것 같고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네요. 예, 그러면 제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 현관에 들어왔는데, 예, 이곳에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두 군데입니다. 좌측 우측 이렇게 두 군데고, 예, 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내부로 돌아왔고 지금 굉장히 훈훈합니다. 안에 내부가 지금 지열 보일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열 보일러를 이용하면 이렇게 말 그대로 난방비 걱정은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예, 여기 보시면은 자재를 굉장히 고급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여기 LG 이중 샷입니다. 샷인데 외부에 이렇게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지금 난방이 잘 되고 있고 조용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아트월도 굉장히 멋진 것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주방입니다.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또 이렇게 회색 톤의 싱크대인데 여기 냉장고장이 있고 또 여기 인덕션, 또 수납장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위아래로 수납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옆에는 다용도실입니다. 요 세탁실 겸 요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외부로 나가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이쪽에 김치냉장고 아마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하고 이렇게 주방을 보셨습니다. 앞에 이 통창이 굉장히 큽니다. 주택이 지금 거의 남향이기 때문에 뭐 채광이라든지 일조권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방과 이렇게 욕실이 있는데 먼저 방부터 보겠습니다. 예, 방도 여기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 가지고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방은 학생들이 쓰기에 딱 알맞은 그런 크기입니다. 작은 크기 아닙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은 딱 좋은 그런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을 나오니까 바로 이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물론 여기 신축이기 때문에 굉장히 컨디션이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와 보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계단을 이용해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련담 마을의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련담 마을은 전원주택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경산 도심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차로 한 10분 정도 거리면은 경산 도심 주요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주변에는 감못이라고 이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남대학교하고 가까워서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 내 도로가 넓고 잘 정비되어 있어서 차량 이용하기가 쉽습니다. 또 단지 내 모든 집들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설계와 최신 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2층에 올라왔고, 올라오자말자 여기 계단 옆으로 여기 테라스가 있습니다.
예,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고요. 여기서 티타임을 가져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좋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받고 여기 1층 아래쪽에도 이게 똑같은 공간에 위치에 이렇게 방이 있었습니다. 역시 2층도 똑같은 이렇게 공간에 지금 방이 똑같은 크기로 지어져 있습니다. 예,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예, 안방 조금 큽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에어컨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이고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전면의 풍경이고, 여기 보시면은 앞에 테라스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직접 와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이렇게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뭐 장롱이 필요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 장이 지금 제가 두 칸만 열었습니다. 총 4칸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두 칸을 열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파우더룸입니다. 조그만 하지만은 파우더룸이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파우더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우더룸 안쪽에 이게 이제 2층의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역시 컨디션 좋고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이렇게 지금 조명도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은 거의 뭐 다 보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1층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주택에서 사시는 거하고 일반 아파트에서 사시는 거하고는 무척이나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에 사시면은 아파트에 나름대로 이렇게 장점이 있고, 또 이렇게 전원주택은 전원주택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원 관리 이렇게 하시는 데 대해서 이렇게 취미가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공기 좋고 또 조용한 이런 삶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애들이 있어서 이렇게 넓은 잔디 마당에서 뛰어놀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적합한 그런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도심에서 가깝기 때문에 또 그리고 공기가 무척이나 좋습니다. 예, 전원주택의 삶을 한번 꿈꾸시는 분들은 멀리 가실 거 없습니다. 이렇게 도심하고 가까운 련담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주택 신축입니다. 신축에서 여러분들이 와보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또 그리고 여기 조금 전 보신 대로 지열을 이용해서 이렇게 난방을 하기 때문에 난방비가 굉장히 이렇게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또 위에 지붕에 또 태양광을 만약에 설치하게 되신다면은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연의 삶을 이제 꿈꾸시는 분들에게 참 무척이나 좋은 그런 주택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주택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9천만 원입니다. 자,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한번 직접 보시고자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전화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25년 새해가 이제 바로 내일이 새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